청소년 카페 수다벅스는요, 당진 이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학생 커뮤니티 조성 사업에 선정되어서 건립이 되었고요. 청소년들이 이용하고 청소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청소년 이용시설입니다. 2호점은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소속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오면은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을 제공받을 수 있고요. 청소년들로 구성된 청소년 운영위원회들을 모집하여 그 운영위원들이 다양한 요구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그 요구를 프로그램화시켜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 카페 운영 역시 청소년 운영위원회 친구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치적으로 만드는 동아리들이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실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댄스 연습을 할 수 있는 댄스 연습실과 자유롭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게임이나 이런 거 할 수 있도록 플레이스테이션 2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자유롭게 와서 모든 시설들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장소는 메이커 스페이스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평판 프레스, 머그 프레스를 통해서 아이들이 창작물을 만들고 그다음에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그 창작물이 실현하는 공간입니다. 내년, 내후년에 수다벅스 3호점, 4호점, 5호점까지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이 당진시 1, 2, 3동에 집중되어 있는 시설들을 신평면, 합덕읍 쪽으로 분산시켜서 그쪽에 있는 아이들도 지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체계적으로 우리 당진시만의 청소년들을 육성하는 방법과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앞으로 5년 동안 그 계획에 따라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끔 와서 음료수 먹는 거나 아니면 친구들 데리고 와서 컴퓨터 같이 하는 거예요.
저는 뭐 노래방이나 약간 카페 와서 애들이랑 얘기를 하고 옵니다. 무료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면천읍성의 작은 도서관이 개관하였습니다. 북카페 느낌의 멋진 공간으로 어른과 아이 모두를 위해 세심하게 지어졌는데요. 이용 시간을 참고하시어 아늑하고 멋진 공간에서 책과 함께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서 소아응급이송처치료를 지원합니다. 응급이송처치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보건소로 접수하면 되는데요. 긴급하게 관내 종합병원으로 이송된 소아응급환자는 보건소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문화회원을 모집합니다. 회원이 되면 기획공연과 전시를 간편하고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당진 문예의 전당 회원제로 더욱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겨보는 건 어떠세요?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어시장 공동육아나눔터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 시간은 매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6시까지이며 학생부터 일반인까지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 왜목마을에서 해넘이 해돋이 소원제 행사를 진행합니다. 왜목마을은 우리나라 3대 해돋이 명소 중 하나인데요. 소원제 행사에 참여하시어 2024년 희망찬 새해를 다짐하고 소중한 추억도 쌓으세요.